04 부분집합의 개수 가로 1. 집합 A가 원소가 이제 A1, A2, A3, A4, 점점점 AN, 그 유한집합이지. 원소가 몇 개야? N개지, N개. 원소는 N개야. N개, AN. 번호 붙인 거잖아. AN에 대하여. 그럼 집합 A의 부분집합의 개수는 2의 n제곱개다. 부분집합이 2의 n제곱 개수, 그러니까 집합의 개수야. 그러니까 집합 A의 부분집합은 2의 n제곱개의 개수가 나온다는 얘기야. 사실 이것만 암기해도 돼. 이거. 가로 2, 집합 A의 진부분 집합의 개수는 하나를 빼야지, 자기 자신. 그래서 2의 n제곱 빼기 1이 들어가는 거야. 자기 자신 하나 빼는 거야. 그러면 이제 왜 2의 n제곱이냐? 왜 2의 n제곱이냐면은, 그러면 이제 요 원소가 A1부터 2, 3, 4, AN, 그러니까 n개잖아, n개. 그러면 이제 부분 집합을 우리가 쓸 때에는, 부분 집합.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부분 집합을 쓴단 말이야. 부분 집합을 쓸 때에 원소는 이제 이렇게 있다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뭐냐? A 부분 A1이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지, 그치? A1이, 그렇잖아. 부분 집합을 쓸 때에 A1을 써도 되고 안 써도 돼. 그럼 몇 가지냐? 두 가지야. 써도 되고 안 써도 된다고. 그러니까 두 가지라고. A 부분 집합을 쓸 때에 우리가 자, 부분 집합을 쓸 때에 A1은 써도 되고 안, 두 가지가 나오고 두 가지. 그럼 A2도 우리가 부분 집합을 쓸 때 A2도 써도 되고 안 써도 되지. 그러니까 두 가지야. A3도 요 원소도 부분 집합에다가 써도 되고 안 써도 돼. 두 가지야. 두 가지. 그럼 A4도 우리가 부분 집합을 쓸 때에 써도 되고 안 써도 돼. 그러니까 이것도 두 가지야. 그럼 점점점 가가지고 AN도 n번째 요거 원소도 써도 되고 안 써도 두 가지야. 그 경우의 수는 몇 가지야? 2를 계속 곱하는 거지. 2를. 2를. 그래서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점점점. 그러니까 2n제곱 되는 거야. 2n제곱. 그러니까 2n제곱개의 그 부분 집합의 개수가 나오는 거지. 부분 집합의 개수. 이렇게 푸는 거야. 근데 이거는 이제 뭐 몰라도 돼, 사실. 몰라도 되고. 학생들은 뭐만 하면 돼. 요거. 부분 집합의 개수 2n제곱개. 문제 보자. 24번. 다음 집합 A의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라.
부분 집합의 개수 공식 있지? 2n제곱. 그럼 A가 이제 1, 2, 3, 4. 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전까지는 부분 집합 다 썼잖냐. 근데 학교 시험에는 부분 집합 다 쓰라고, 다 구하라고 시험에 안 내. 개수를 구하라고 내. 개수. 개수만 구하면 돼. 다 쓸 필요 없어. 그러면 해설 보자. 집합 A의 원소의 개수 몇 개? 4개지, 4개. 하나, 둘, 셋, 4개. 그러면 집합 A의 부분 집합의 개수는 2의 4제곱이 돼. 16개, 16개. 하다 보면은 16개 나와. 가로 2번. 가로 2번은 A는 가로 A, B. 두 개네, 원소가. 두 개지, 두 개. 그 부분집합의 개수는 2의 2제곱 되는 거야. 2의 2제곱. 몇 개냐? 4개, 4개. 그러니까 집합이 4개 나온다는 거야. 야, 4개잖아. 봐. 공집합 나오고, 가로 A 나오고, 가로 B 나오고, 괄호 A, B. 4개 나오잖아, 4개. 아무튼 나와. 공식은 이제 암기 2n제곱. 가로 3번. A는 가로 1, 2, 3, 4, 5. 5개네. 그럼 부분집합의 개수는 2의 5제곱에 2의 5제곱. 2를 5번 곱하라고. 32다. 답이 32개야. 부분집합 자체가 32개가 나와. 가로 4번. A는 가로 파이 A, B. 요 중괄호 안에 있는 거는 다 원소야. 원소 몇 개야 그러면? 하나, 둘, 셋. 세 개야, 세 개. 원소가 세 개라고. 세 개. 그러면 이제 부분집합의 개수는 2의 세제곱. 8, 8, 8개다, 8개. 집합 8개 나와. 가로 5번. 가로 5번은 A가 괄호 1, 2, 3, 4. 4개네, 4개. 원소가 4개라고. 그러면 이제 부분집합의 개수는 2의 4제곱. 그거 얼마냐? 16. 16개, 16개. 집합이 16개 나와, 부분집합이. 가로 6번. 가로 6번은 A가 괄호 1, 2, 3, 4. 원소 몇 개? 3개. 3개다. 괄호 1, 2, 3, 4. 3개야. 그러니까 부분집합의 개수는 2의 세제곱. 8개, 8개. 부분집합 8개다. 25번. 다음 집합 A의 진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여라. 가로 1번 A는 1, 2, 3, 4. 가로 1, 2. 그럼 원소 개수 4개지, 4개. 4개. 그러면 진부분 집합의 개수는 부분 집합의 개수에다 1을 빼는 거야. 그럼 16, 15개는 15개. 16 빼기 1이니까 15개다. 가로 2번.
집합 A는 가로 A, B. 원소 두 개네? 원소가 두 개. 그러면 진부분 집합의 개수는 부분 집합의 개수 2의 2제곱에다가 1을 뺀다고. 그럼 얼마? 3이네, 3. 그러니까 3개야, 3개. 3개. 가로 3번. 자, A는 가로 1, 2, 3, 4, 5. 5개네? 원소의 개수 5개야, 원소가. 그럼 진부분 집합의 개수는 부분 집합의 개수 2의 5제곱에다가 1을 뺀다고. 자기 자신 빼는 거야. 그럼 2의 5제곱은 32다. 아니, 32. 3의 2제곱. 32 빼기 1. 답 얼마? 31. 31이고. 가로 4번. A는 가로 파이 A, B. 원소 몇 개야? 3개야? 원소 3개다. 이거 공집합 아닙니까? 아니야. 이거 가로 안에 들어가면은 원소야. 그러니까 3개야, 3개. 그러면 진부분 집합의 개수는 부분 집합의 개수 2의 세제곱에서 1을 하나 빼는 거야. 하나 빼. 그 얼마? 7개네, 7개. 그 답이 7이다. 가로 5번. 집합 A는 괄호 1, 2, 3, 4. 몇 개냐? 원소가 4개. 원소의 개수 4개라고. 그러면 이제 진부분 집합의 개수는 부분 집합의 개수 2의 4제곱에서 1을 빼면 되지. 그러면 16 빼 15. 그러니까 부분 집합 15개가 나와. 26번. 다음 빈칸에 알맞은 걸 써넣어라. 집합 A, A1, A2, A3, 점점점, AN. 그 원소의 개수 몇 개? N개? N개지? 집합 A의 부분 집합의 개수는 2의 n제곱개. 집합 A의 진부분 집합의 개수는 부분 집합의 개수에서 하나 빼면 된다. 욕 봤다.